안녕하세요. 마음행복입니다. 음, 오늘은 보라색 튤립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 치곤 어, 튤립 안 그려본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저도 튤립이 너무 예뻐서 한번 꼭 그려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큰맘 먹고 튤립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하나 골라서 그려봤고요. 어, 튤립 스케치는 어, 꽃이 모양이 단순해서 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저는 어, 꽃 봉우리, 아직 피지 않은 꽃 봉우리 사진을 골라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꽃을 그릴 때는 어, 가이드라인으로 직사각형을 그린 후에 거기에 맞춰서 꽃을 한번 그려봤어요. 어, 위에 올라갈수록 점점 좀 폭을 줄여가면서 사진을 보고 그려봤고요. 어, 스케치한 후에는 제가 미리 밑그림을 그려놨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채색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사용할 붓은 바바라 붓 팔십 알 시리즈 팔 호랑 라파엘 붓 팔천오백, 어, 사 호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겠습니다. 튤립을 색칠할 때에는 오페라색과 지난번에 산 화이트 나이츠 물감 중에 어, 쿼나크리돈 라일락인가 그런 색이 있어요. 보라색 빛이 나는 색인데 그 색깔, 그리고 좀 어두운, 부, 어두운 부분은 어, 울트라마린 색을 약간씩 섞어가면서 그렇게 한번 그려줄게요. 자, 지금부터 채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wet on wet 기법으로 어, 칠할 예정인데 어, 그 맑은 물 대신에 저는 오페라색을 색을 물을 엄청 많이 타서 아주 연하게 만든 후에 그 오페라색으로 밑바탕을 칠어, 칠해줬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오페라색을 칠해준 후에 쿼나크리돈 라일락색을 어, 이것도 물을 좀 많이 타서 일단 일 차로 연하게 색을 만들어줘요. 그런 후에 어두운 부분을 생각하면서 그 부분에 물감을 올려주고, 음, 그리고 그 물감을, 어, 살살 붓으로 풀어주고 있습니다.
튤립꽃 잎사귀 중심 부분은 어, 약간 하얗게 남겨뒀습니다. 그림을 보면 어, 꽃 무늬가, 그러니까 꽃잎에 무늬가 이렇게 어, 결이 있는데 그 부분이 이렇게 약간 하얗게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줄기와 잎사귀는 색을 어, sap green이랑 olive green 그리고 주황색도 살짝 섞어주고 진한 부분은 울트라마린과 갈색 같은 것을 조금씩 섞어가면서 색을 다양하게 변화시키면서 그려주려고 합니다. 어, 일단 꽃 줄기 부분은 가장 연한 색으로 sap green에 olive green도 약간 섞고 그 다음에 뭐, 어, 옐로우 노란색이나 아니면 오렌지 약간 섞어서 일단 연하게 칠해준 후에 음영을 넣어줬고요. 줄기와 꽃이 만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번지도록 그렇게 색을 칠해줬습니다. 자, 이제 꽃을 칠할 때는 어두운 부분을 생각하면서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음영을 넣어줄 때는 어, 울트라마린을 좀 섞어가면서 좀 진한, 진하게 만들어주면서 물을 또 섞어서 어, 농도를 조절해주면서 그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튤립 꽃잎에 들어가 있는 결 모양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잎사귀를 그려줄게요. 자, 잎사귀는, 어, 색을, 음, 다양하게 사용하면서 어두운, 어두운 곳은 좀 더 짙은 색으로 해주고 밝은 색은 또 연한 색으로 이렇게 해주면서 그려볼게요.
자, 이제 꽃 부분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약간 진한 색으로 하이라이트 더 줄게요. 자, 이제 거의 다 완성했습니다. 어, 이제 여기에 캘리그라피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나태주 시인의 어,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라는 어, 시귀를 쓰려고 합니다. 어, 이 글귀를 쓰면서 잠시 아, 꽃을 보듯이 사람을 본다는 게 어떤 건지 좀 잠시 생각해 봤어요. 나는 누구를 꽃 보듯이 본 게 언제일까를 생각해 보니 어, 까마득히 오래전인 것 같더라고요. 그냥 소중한 가족도 무덤덤하게 그렇게 소중한지도 모르고 요즘엔 그렇게 많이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반성을 했습니다. 참 예쁜 글귀죠? 어, 우리 모두 서로를 바라볼 때 꽃 보듯이 <laughs> 그렇게 보면, 어, 세상이 참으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이제 모두 완성했습니다. 어, 보라색 튤립과 꽃을 보듯 너를 본다, 캘리 글귀까지 모두 써봤는데 어떤가요? 오늘 그림도 무척 예쁘네요. 어, 이렇게 예쁜 그림도 함께 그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어, 뒷마무리 못한 거 진짜 깜빡 잊은 부분, 어, 다시 한번 조금 더 그리고 있어요. 어, 어쨌든 오늘 하루 이렇게 또 가장 조, 좋고 즐거운 시간, 그림 그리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까지 어떤 그림 그릴지 행복한 고민하면서, 어, 지내야 되겠네요. 다음 시간 또 함께 만나요. 어, 그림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 안녕!